자, 쏨뱅이가 한 마리 올라옵니다. <laughs> 원투에서 쏨뱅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쏨뱅이 씨알은 뭐 괜찮네요. 구이용으로 맛있겠습니다. 킵하겠습니다. 씨알급으로 한 마리 좀 나와주네요. 예, 씨알이 좀 아주 큽니다. 아이고, 씨알이 꾹꾹거렸습니다. 하고 나서 이거는 한 30도 되겠네. 자, 씨알이 좀 나왔습니다. 여기가 도다리도 좀 나오는 자리인데 어김없이 오늘 한 마리 나와주네요. 자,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이고, 씨알은 그렇게 크지 않는데 두 마리. 저 씨알이 크네요. 보리물도 좀 챙겨와서 구워 먹으면 맛있거든요. 자, 챙기겠습니다. 두 마리. 이것도 씨알이 괜찮네요. 한 30 넘습니다. 물이 바뀌어서 좀 안 되다가 또 저기 물이 쫙 흘러주니까 지금 좀 되고 있습니다. 자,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